빨래가 다 돼서 봤는데 너무 깨끗하게 잘 됐어. 빨래하는데 세제가 이 달러거든요. 제가 텀블러를 씻으려고 가져왔던 종이 그 수세미가 거기 세제 성분이 있단 말이죠. 아, 이걸 넣고 빨아볼까 했는데 하, 진짜 세정력 짱이다. Holiday?
Oh wow.
One year. But I can't speak English.
That's okay. No, you're pretty good. I can't speak any Korean.
일단은 나가볼게요. 여기 있는 분들이 저한테 타임스퀘어 가시는 거 알려주셨거든요. 일단은 제가 비행기 문제가 좀 있어서 정신이 없는데 그래도 뉴욕까지 왔는데 타임스퀘어 못 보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점이라도 제대로 한번 찍고 공항으로 가자 싶어서 일정을 잡았습니다. 드디어 뭔가 제대로 뉴욕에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항공편 때문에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면서 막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 고민이 무색할 정도로 기분이 좋네. 와, 저 전광판. Oh my God. 여기서 많은 시간을 근데 할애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항공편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마음 한켠에 아직도 불안감이 있거든요. 밥을 먹고 공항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삼성 전광판이 딱 있어요. 와, 코카콜라 위에 있어. 그것도 메인에. 장난 아니야. 저는 제가 여기 뉴욕 한복판에 왔다는 게 진짜 믿겨지지가 않아요. 너무 신기해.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 건데 상상만 했던 걸 현실로 해보는 거랑 상상 속에서만 있던 거랑은 모든 게 천지차원인 것 같아요. 어, 오징어 게임! 어, 뭐야, 엘지도 있다. 와, 진짜 생생하다. 국뽕이 아니고 제일 멋있어. 여기 뭔지도 모르는데 사람들이 완전 꽉 차가지고 한번 저도 사 먹어볼까 하고 들어왔어요. Uh, Please give me one of most popular ones here.
Popular
Yeah, popular. 아, Nara. N A R A.
So you could just pay at the register when you get there.
Pay? Okay, thank you. 칼로니? 이거 하나 사봤어요. 음. 엄청 달거나 그런 맛도 아니다. 크림이 굉장히 가득하고 겉에가 완전 바삭한 과자예요. Excuse me. Can I order? 틸라무쿠라는 바베큐를 한번 시켜봤어요. 아, 얼음 넣고 수돗물에서 받아서 주시는데 <laughs> 저번에 동유럽 갔을 때도 석회가 막 쌓였다 하얀 물 같은 거 마셨었거든요. 근데 뭐 크게 배탈이 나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이, 이, 야, 이거 내가 시킨 거 맞나? 버거를 시켰다는 생각을 안 해가지고. 아, thank you. 이렇게 케첩도 갖다 주셨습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보죠 뭐. 일단 감튀 먼저. 감튀.
햄버거가 아니라 고기를 먹는 기분이네. 음, 이만한 버거입니다. 내가 언제 뉴욕 타임스퀘어 와서 이런 햄버거 먹어보겠어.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싶었는데 물려요. 각 잡고. 아, 아, excuse me.
How can I help you?
Yeah? 아, sorry. Can I get this to go?
To go?
Yeah.
This.
Yes, yes.
You want it to go?
Yeah.
Yes. One second, okay?
아, 오케이, thank you. 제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거든요. 이거 먹던 거 포장해달라 그러면 민폐냐고. 근데 어, 뉴욕에서는 먹다 남은 음식 포장해달라는 건 굉장히 흔하고 일반적인 거니까 편안하게 말하라고 하더라고요. Thank you so much. 이러면 또 한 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뭔가 아쉽기도 하고 제대로 즐기진 못해가지고 그냥 진짜 딱 점만 찍고 갑니다. 점만 찍고. 아쉬워. 공항으로 가는 거 찾는 건 더 쉽지가 않아서 한 다섯 분한테 물어보고, 그리고 저처럼 캐리어 끌고 있는 분한테 물어봤는데 가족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좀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다들 캐리어를 끌고 있어가지고.
Air train. Our next stop will be Terminal four.
여기는 터미널 사 뉴욕입니다. 아, 나 너무 실망했어 진짜. 아니, 무슨 터미널에 의자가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다 노숙자 마냥 바닥에 앉아 있어요. 뉴욕이 이렇게 시설이 너무 부실해서 될라나? 막 보면은 쓰레기도 널려 있고, 아, 좀 완전 실망. 제가 오늘 버진 아틀란틱을 타고 뉴욕에서 <laughs> 런던에 가야 되는 일정인데 마음이 불안해서 저녁 열한 시 비행기인데도 아까 저 한 세 시 반쯤에 왔거든요. 되게 일찍 왔잖아요. 그래서 버진에 딱 가가지고 표 주세요 이거 했는데 아니랍니다. 버진은 아니고 델타래요. 여행사 쪽에서도 알 수가 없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버진 항공에서 델타로 바뀐 사유가 무언지 한번 여쭤보셨냐. 그래도 제가 물어는 봤거든요. 번역기 돌려가지고. 근데 자기네들은 알 수 없다. 그냥 이거는 델타다. 이, 이 답변이 끝이었거든요. 아, 걱정이 또 현실로 다가오는 이런 불상사가 생겼어요. 아니, 체크인을 하고 들어가서 뭐 상점을 구경을 하던 아니면 좀 편한 의자에 앉아서 쉬던 라운지를 들어가서 기다리던 하면 되는데 트립닷컴에서 관계자가 출근을 안 해가지고 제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머리가 아프네.
아니, 여섯 시 전에 연락 준다고 해놓고서 새벽부터 전화를 계속했잖아요. 근데 지금 통화 한 통화가 안 되고 있잖아요. 상담사분한테 너무 징징거려서 죄송한데 여섯 시 이십사 분이고요. 지금 트립닷컴에서 비행기 티켓을 끊으라고 해가지고 끊는 곳으로 왔습니다. 이게 근데 자리가 있을지 없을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비행기가 없대요. 예약이 꽉 차가지고 어이가 없네. 아니, 그 트립닷컴에서 비행기표를 끊으면 보상을 해준다고 하셨거든요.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도 비행기표가 없어서 저 오늘 갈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미치겠네 진짜. 지금 십이월 칠일자 버진 아틀란틱 항공 티켓이 없어서 일정을 다시 빠르게 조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 거 무조건 타야 되고, 그거 못 타면은 제 뒤에 계획이 아예 어그러지기 때문에 이거 끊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나름 준비한다고 준비한 건데 아무리 뭐 숙소나 이런 거는 당일날에 잡고 이랬어도 이 항공만큼은 제가 일주일 밤낮을 새면서 열심히 했던 거거든요. 결국에는 버진을 못하고 델타를 타고 움직이게 됐어요. 왜냐면 버진항공을 타고 내일 출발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미 내일 비행기도 다 만석이에요. 오버부킹으로 한 자리 받을 수 있게는 해줄 수 있다고 했는데 그것도 확실하게 장담을 못하고 만약에 못타도 그거는 책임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여기서뿐만 아니라 로스앤젤레스에서 칸쿤 가는 비행기 탈 때도 이랬거든요. 뭐 그때는 계엄령 때문에 임시로 뭐 그럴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뭐 대한민국 여권으로 무비자로 그 칸쿤이랑 멕시코 다 갈 수 있고 런던 가고 하는 거 문제 없는 걸로 제가 찾아보고 왔었거든요. 그때도 너 비자 없어서 안 된다고, 그래서 대한민국 그 프리 비자다 계속 이랬거든요. 사스런이라고 해서 이게 항공사에서 하는 마일리지 무슨 이벤트 하는 게 있어서 비행기를 좀 많이 타거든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문제 때문에 그런 건데 저도 되게 넉넉한 시간으로 왔는데 벌써 한 시간째 줄만 여기에서 서 있거든요. 라운지도 이용 못하면 너무 억울해서 눈물 날까봐 꾸역꾸역 라운지를 찾아왔어요. 뉴욕은 진짜 먹을 거 없어요. <laughs> 델타 타고 가네, 델타. 제가 또 여기 뉴욕에서 델타 항공 타고 런던 가는 비행기 탈 때 아니, 분명히 무비자인데 그냥 인터넷만 쳐봐도 빨리 나오지 않나요? 근데 절대 안 보내주시는 거예요. 너 비자 없어서 안 된다고. 이게 영국 갈 때 또 다른 비자가 있더라고요. 이스타 말고. 근데 그것도 신청 너 안 돼 있어서 안 된다고 막 뭐라 하시더니 본인보다 이제 상급자이신 분한테 가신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그 여권 보시더니 바로 그냥 티켓 뽑아서 주시는 거예요. 표를 받고서 그 아주머니 쳐다봤는데 아, I don't know? 막 이러면서 그냥 휙 가버리셨어요. 그리고 아까 이제 이거 델타항공 기다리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해서 비행기 타는 걸 왜 그렇게 간절히 원했는가. 이 비즈니스 하나를 보고 그리고 나를 위한 여행을 시작하긴 했는데 나를 위한 여행이라고 하기에는 힘듭니다. 힘들어. 네, 이제 밤 비행기라서 이렇게 음료랑 베개를 좀 주셨어요.
여기 저녁이 나왔고요. 치킨이랑 파스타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 그래서 저는 파스타 선택했습니다.
비주얼 끝장나는데 넓적한 면이다. 토마토 샐러드가 같이 나오고 이제 좀 매콤한 것 좀 먹고 싶다. 이런 거 말고 사 먹는 것보다 이게 더 낫다. 콘 샐러드. 시큼해. 컵이 크고 얼음이 엄청 커요. 짱 시원해. <laughs> 간식이 나왔어요. 초콜릿이랑 치즈 중에 하나 고르는 건데 저는 초콜릿으로 골랐습니다. 빵 엄청 딱딱해. 맛 없어요. 오늘 날씨 미쳤다. 날씨가 장난 아니에요. 너무 추워요. 내려가지고 입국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나왔는데요. 런던에 도착해서 입국 심사도 안 보고 그냥 패스워드만 찍고 바로 나가라 그래가지고 그냥 한 방에 나왔어요. 저 여기만큼 진짜 빨리 나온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들어오는 거는 완전 welcome to네. 어우. 뉴욕에서 만났던 분이 여기에 엘리자베스 라인을 타고 빅벤 가는 게 괜찮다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그 라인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사실 지하철 타는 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가는데 따라가가지고 그냥 대충 카드 찍고 지금 뭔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서 줄 서고 있는데 나 잘 갈 수 있겠지? <laughs> 정말 꼬질꼬질이 상태로 잘 다니는 네, 나라올라입니다. 지금 찾아봤는데 패딩턴 역이라는 데서 내려서 뉴욕에서 만난 분께서 추천해준 본스트리트까지 걸어가는 것도 좋다고 챗 지피티가 얘기를 해줘서 저는 아, 그 코스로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가 패딩턴 카페인가 보다. 그래도 얼굴이라도 세워나니 정신이 조금 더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나 런던 좋아하네. 비도 오고 추워가지고 어디 들어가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해리포터에 나왔던 그 스산한 분위기 있잖아요. 딱 그 느낌인데? 여기 전봇대는 샤넬 마크가 있네. 이건 뭐지? 어, 여기 바로 앞에 가게 예쁘다. 여기 들어가 볼까? 우산 뒤집힐 뻔했어. Excuse me, can, can I sit?
Yeah, go on wherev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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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아, 아, 이제 또 주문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No, that's book, that's book.
또 번역을 돌려야 돼. 저는 여기에 마카로니 치즈, pork belly 뭐 이런 거 시켰어요. 여기는 파운드로 계산을 하니까 지금 한 거에 두 배 가격을 하면 되니까 이만 오천 원 정도. 한 끼 이만 오천 원씩 쓰고, 나 요즘에 외국 나가서 돈을 진짜 이만 오천 원 별거 아닌 것처럼 쓰는데 저만 그럴 수도 있지만 매일같이 이만 오천 원의 식사를 한 끼 식사로 쓴다는 게 좀 어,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분들은 매일 그렇게 쓰고 계시겠지? <laughs> 아, 오케이. 어, 아무래도 또 잘못 시켰어. <laughs> 아, 이런 거였구나. 제가 생각했던 거는 삼겹살에 마카로니가 올려져 있는 그걸 상상했는데 반대네. 마카로니에 삼겹살이 들어가 있는 거네. 와, 이거 무슨 맛이냐. 약간 훈제된 삼겹살을 올려주고 위에 치즈가 아니라 그런 빵가루 같은 맛이야. 딱딱해서. 나 먹다 보니까 이거 맛있는데? 삼겹살이랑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 특별한 양념이 돼 있지 않아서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짜거나 느끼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서 음, 의외로 괜찮아. 음. 아, 근데 저게 십이 점 몇 불인 줄 알았는데 무슨 포크? 삼겹살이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왜 추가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 작은 마카로니 접시가 삼만 원이 넘네. 삼만 원이면 한국에서 내가 족발을 시켜 먹을 것 같은데. 날이 너무 좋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이 감성만 조금 느끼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비가 아까는 좀 부슬부슬 내리더니 지금은 막 내려가지고 애매모호하게 다닐 수가 없네. 옷을 좀 사야 되거든요, 제가. 왜냐면 옷을 제가 거의 다 버려가지고 이제 입을 옷이 없어. 지금 상황에서 멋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제일 편안하고 따뜻한 거, 잠옷 같은 것밖에 없어가지고 저기는 안 될 것 같고. 아하, 옷가게들이 뭐가 있을라나. 기념샵인가 보다. 제대로 된. 여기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이게 엘리자베스 A랑 B가 있는데 헷갈릴 게 없는 게 B에 보면은 다들 이렇게 캐리어를 들고 계시거든요.
이거 완전 패딩판이네. 어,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엘리자베스 A에는 없어.
Ξεκινήσουμε με το πιάνο.
여기 시간으로 열한 시예요. 카페 네오라는 곳인데 다들 여기서 공항 노숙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쭈르륵 계십니다. 네, 그렇게 위험하거나 그러진 않고 그 대신에 뭐 그냥 앉아서만 꼬박꼬박 졸아야 되니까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안전한 게 최고니까 혼자보다는 또 나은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여기 탑승장 아니거든요. 탑승장 안에 와가지고 세수랑 양치하고 여기 라운지가 다섯 시에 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 라운지에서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네, 비행기를 타러 가보려고 합니다. 새벽에 한국에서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버진이 델타로 바뀔 수도 있고 델타가 버진으로 바뀔 수도 있는데 그게 엄청난 큰 문제는 아니잖아요. 근데 저처럼 사스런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너무나도 큰 문제라서 또 제가 왜 그렇게 버진에 매달렸는지 처음에 몰랐대요. 근데 하루 동안 그 사스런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와, 이걸 하는 사람이 진짜 있구나 이러시면서 아, 이게 하나 어그러지면 뒤에 계획들이 막 차질이 많이 생긴다는 걸 인지를 하셔가지고 제가 계획을 이틀을 늘리게 되고 그걸 최고에서 중앙항공을 타니까 이제 상담하시는 분이 자기가 도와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예, 맘 편하게 그냥 즐기려고 합니다. 이제 드디어 코펜하겐으로 넘어가서 호스텔에서 쉬고 좀 사람다운 모습으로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